사도 바울 선생님은 오늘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를 전하여 주고 증거해 주는데, 오늘의 본문은 자기 자신을 긍휼을 베푸신 하나님, 자기 자신에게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에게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받은 은혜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 귀중한 교훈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일 장 십삼 절로 십육 절에 보니까 자기 자신을 용서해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리는 감사 가운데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우리를 용서해 주신 주님에 대한 것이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교회의 훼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다라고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는 율법에 너무나 열심인 나머지 예수님을 따르는 성도들을 핍박하고 뿌리채 뽑으려고 그렇게 애쓰고 노력했습니다. 그는 사도행전에 보니까 믿음의 사람 스데반의 죽음에도 깊숙이 관련이 되어 있었고, 더 나아가서 다메섹 지방, 오늘날로 말하면 서울에서 저쪽 신의주쯤 되는 그렇게 먼 이방 지역까지 가가지고 성도들을 붙잡아 오려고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교회에 대한 광적인 박해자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항상 죄인의 괴수라 그렇게 시인을 하면서 오늘 성경에도 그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용서받을 수 없는 사람이었다, 그런 죄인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이전에 하나님으로부터 죄 사유함을 받는 그런 용서받은 자로서 신앙을 시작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당연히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을 만한 그런 자격을 갖춘 사람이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나 우리나 하나님의 엄중한 잣대로 비추어 보면 용서받기 어려운 그런 죄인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전에 저희 아버님이 신앙생활을 안 하다가 하도 권면하는 이 자식 때문에 자식을 이길 수 없는 부모의 마음으로 그 다음에 이제 노년이 되어서 힘이 꺾여가지고 병상에 누워있다 보니까 예수님을 영접하려고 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제 예수님 믿으시겠습니까? 그래, 이제 내가 예수님 믿고 너 따라가련다. 그러면 지금부터 신앙 고백을 하셔야 되는데 저를 따라 하십시오. 그래, 무엇이냐? 나는, 우리 아버지가 따라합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거기에서 따라하지를 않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는 죄인이라고 생각해 보지를 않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주님 앞에 나는 죄인입니다 인정하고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백성에 들어오셨습니까? 그렇지 아니했다라고 하면 오늘 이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 앞에 자기의 죄를 시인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요, 시편 오십일 편 삼 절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나는 내 죄를 알고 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유명한 사람인데요. 하나님께서 다윗의 인생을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보면 흠보다는 공이 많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흠과 공이 사람에게는 다 있지만요, 어떤 사람은 흠이 더 많은 사람이 있고, 인간적 기준으로 말하는 거면 공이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저는 절반인 것 같아요. 흠도 많고 공도 있고. 그 여러분들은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런데 다윗은 자기의 죄를 시인합니다. 그리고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성자 가운데 하나였던 이 사도 바울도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늘 삶 속에서 달고 살아갑니다. 이것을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에는 알지 못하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하여 살게 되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시인하고 난 이후에도 우리가 육신이 연약함으로 죄악을 이길 수 없는 그런 형편에서 살아갈 때가 많은 것입니다. 다윗은 시편 육십이 편 구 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옛날 성경에 보게 되면 선한 자도 헛되고 높은 자도 거짓되되, 이게 옛날 성경인데 오늘날 성경을 보니까 인생은 속임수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놓았습니다. 높은 사람이든 낮은 사람이든 인생은 속임수 가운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속기도 하고 속임을 당하기도 하고 스스로 속이기도 하고.
그래서 다윗은 말하기를 죄악이 날마다 나를 이깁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죠. 여러분, 죄악이 여러분들을 이길 때가 많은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칠 장에서 내 마음속에 두 가지 법이 있습니다. 나는 선을 행하고자 하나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악을 행하고는 합니다. 오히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로 삼 절에서 우리의 죄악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허물과 죄로 죽은 너희들을 살리셨도다. 우리의 허물이 무엇인가? 에베소 이 장 이 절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공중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행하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살아가는 삶이 이 세상의 풍조를 따라가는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도 예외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한 사람도 육체의 욕심과 마음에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데 예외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은 사람이지만 여전히 이 세상의 풍조를 다시 따르게 하려고 하는 악한 영들과의 싸움과 전투 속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면적으로는 항상 내 욕심, 내 생각, 내 판단, 그것을 가지고 살아가려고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생각을 멈추고 기도실에 들어가서 말씀을 펼치어 놓고 하나님의 뜻이 오늘 이 순간 나의 삶의 선택에서 무엇입니까? 라고 진지하게 고민하거나 기도하지 아니하고 즉각적으로 떠오르는 또 습관과 전통과 나의 지식과 교육에서 배운 판단에 따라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을 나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거역하고 자기의 욕심을 따라가는 그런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면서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함으로써 죄를 인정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은혜의 사람들은 죄를 인정하는 사람들입니다. 자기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과 세상의 사람들 사이에 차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는 죄를 얼마나 짓느냐, 적게 짓느냐 하는 양적인 차이가 아니고 인식의 차이입니다.
인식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나는 죄인이었다. 그리고 지금도 내 힘으로는 죄를 이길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사람들이다. 내 마음의 욕심을 절대로 내 힘으로는, 내 지혜로는 누를 수가 없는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은혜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안 믿는 사람이나 하나님 바깥에 있는 사람들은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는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판단의 잣대가 무엇이면 현실 현행법들입니다. 나는 교통법규를 위반하지 아니했다. 다른 사람을 살인하는 죄를 저지르지 아니했다. 이렇게 생각하고 더 나아가서는 나는 거짓말을 했지만 내 거짓말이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아니했다. 이 정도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오늘날 믿지 않는 사람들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들은 여전히 내가 내 스스로는 죄악을 이길 수가 없고 육신이 연약하여 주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선한 일을 할 수 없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과거의 죄악들은 다 주님의 보혈로 씻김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오늘 우리가 삶 속에서 저지르는 수많은 잘못들과 허물들은 오늘 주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이겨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인식의 차이를 가진 사람들은 행동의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 행동의 차이는 죄를 삼가하고 선을 행하여 가는 것입니다. 점점 점점 죄악은 우리의 삶 속에서 멀어지고 선은 점점 점점 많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나서 변화가 되었잖아요. 변화가 된 자기의 삶의 모습을 바뀌는 것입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과녁을 잘못 맞추는 것이었고 방향을 잘못 가는 것이었기 때문에 여러분, 방향을 바꾸었다고 하는 이 차이가 굉장히 큰 것입니다. 비록 같은 자리에 서 있지만 한 사람은 하나님을 향하여 쳐다보고 있고 한 사람은 여전히 세상을 향하여 쳐다보고 있다면 이 사람의 내일은 확실하게 차이가 날 것이고 달라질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누구 어느 자리에 서 있느냐 이걸 먼저 보고 신앙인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바라보고 있느냐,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서 무엇을 가지고 옵니까? 결과의 차이를 가지고 오게 되는 것입니다. 처음에 인식의 차이로부터 시작해서 하나하나 행동의 차이를 보이다가 나중에는 결과의 차이를 가지고 오는데, 하나님 믿고 바르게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의 삶의 모습은, 그가 거둔 삶의 결과들은 그렇지 아니한 사람들과 달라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장례식을 이렇게 치르게 되었는데요. 이 장례식을 치르게 될 때 우리가 늘 고민하는 게 있습니다. 이 장례식을 치르게 되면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기독교로 예식을 치르거나 불교로 예식을 치르게 돼요. 그냥은 안 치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천국에 가거나 극락에 가야 되니까 사람들이 본연의 마음속에 이 하나님의 나라, 천국 이런 데를 바라본단 말이에요. 아, 그래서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을 장례 치룰 때에는 하나님, 이 사람이 세상에서 잘못을 많이 했을지라도 그래도 예수님 믿고 죄와 싸우려고 하였으니 주님께서 약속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나라에 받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 이렇게 장례를 치러야 되는데, 그래야 우리도 편안한데, 어떤 집에 가니까 장례를 치르라고 인도를 받아서 장례를 치르는데, 아이고 죽어서 억울한데 어떻게 한대, 이렇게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가정을 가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마음은 장례를 기독교식으로 치러서 천국에 가고 싶은데 그 가족들이나 주변 사람들의 마음은 이 종교를 알지 못하고 기독교를 알지 못해가지고 오늘 죽은 것의 억울함, 세상에서 오래 살지 못한 억울함만을 표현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이렇게 하나님을 믿으면서 죄악을 멀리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다 보니까 마지막의 순간에도 어떤 마음으로 갑니까? 하나님, 나의 인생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영혼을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족들은 하나님, 우리의 부모의 영혼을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받은 이 용서를 개인적으로만 보지 아니하고 모든 성도들에게 적용을 시켰습니다. 이 일은 나에게만 일어난 일이 아니고 모든 성도에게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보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우리의 힘으로 죄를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을 뿐만 아니라 오늘 죄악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분이신 것에 대하여 여러분 감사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두 번째로 자신을 충성되이 여겨서 직분을 주신 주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용서는 받았는데요. 우리가 하는 세상적 일반적 용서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누가 잘못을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들은 용서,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용서해 주잖아요. 몇 가지 조건만 맞으면. 그래서 용서를 합니다. 그런데 다시는 꼴도 보기 싫습니다. 내가 해코지는 안 하고 곤장은 치지 않겠지만 내 앞에는 나타나지 말거라. 이게 보통 우리들이 하는 거룩한 용서의 방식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어떻게 용서하셨느냐면 용서하셨을 뿐만 아니라 다시 집안으로 불러들이셔서 당신의 중요한 일을 맡기시는 그런 주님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입장에서 볼 땐 사도 바울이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들을 괴롭혔구나. 내가 너 용서할 테니까 가만히 시골 구석에 처박혀서 그냥 살고 있어라. 아, 이렇게 하셔야 우리 사람들이 하는 용서와 같을 것인데, 그런 사람을 불러서 변화를 시켜가지고 당신의 일꾼, 가장 사랑하는 일꾼으로 삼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단순하게 용서받는 것이 아니라 용서받아서 다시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것이 감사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간음한 여인에게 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한다. 그러므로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이렇게 부탁을 하셨습니다. 이 여인이 다시 돌아가서 예전의 죄를 다시 지었는지 안 지었는지 성경은 밝혀주고 있지 않지만 분명히 그 여인은 신앙 안에서 경건하게 그리고 주님의 일꾼이 되어서 살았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용서받은 사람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용서받은 사람들은 그 용서의 감격으로 인해서 예전의 죄악을 멀리하고 다시 변화되어 주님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용서받은 사람은 변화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그래서 오늘 주님의 말씀으로 변화하는 도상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변화해야 합니다. 고아원에서 자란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근데 고아원에서 자라다 보니까 사랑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문제아가 되었습니다. 문제가 심각해지니까 중학교에서 이 학생을 퇴학을 시킵니다. 그가 퇴학을 당하고 나서 교문을 나서는데 옛 선생님, 고아원 때, 고아원에서 선생님이 해주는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토미야, 하나님이 널 항상 지켜보고 계신다. 하나님은 널 절대로 버리지 않는다. 실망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희망을 품고 살아야 된다. 하나님은 절대로 사람의 잘못을 좋아하지 않는다. 하나님은 사람이 하나님을 믿고 선하게 사는 것을 기뻐하신다. 이렇게 평상시에 배웠던 말씀이 퇴학을 당하고 나니까 생각이 났습니다. 하늘이 샛노랄 때에, 앞길이 캄캄할 때에 이 하나님의 말씀이 어김없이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 하늘이 캄캄할 때에 이 속에서 분노가 솟아오르는 사람이 있고요. 하늘이 캄캄할 때 그때서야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는 사람이 있는데, 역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들어보지도 못하고 받아보지 못한 사람들은 이 세상이 캄캄하면 마음속도 캄캄해지고 어두워져 가지고 극단적인 행동을 해가지고 인생의 비극적 종말로 치달을 때가 있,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그때 우리에게 숨겨졌던 하나님의 말씀, 흘려들었던 말씀이 이상하게 생각이 나가지고 그것이 우리의 변화의 모멘텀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년은 새 마음을 품고 다시 인생을 시작한다 해가지고 피자 가게의 점원이 됩니다. 열심히 피자 만드는 법을 배워가지고 한 개를 십일 초에 반죽하는 놀라운 솜씨를 발휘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피자의 달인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피, 미국에 가면요, 두 개의 유명한 두 개의 피자 체인점이 있습니다. 하나는 피자헛이고 하나는 도미노 피자인데, 이 소년이 이 두 번째 피자, 도미노 피자의 창설자가 됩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토마스 모나한입니다. 변화했습니다. 그래서 토마스 모나한 도미노 피자를 볼 때마다 변화되어 이 피자 가게의 사장이 되었대, 피자 가게를 만든 사람이 되었대, 이런 칭찬을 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소년은 변화를 받았습니다. 변화된 마음이 그를 사회에 기여하는 일꾼이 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용서받은 사람이 아니라 변화된 사람으로 살도록 부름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사람은요, 자신도 변하고 주변도 변화시켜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사람입니다. 일꾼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교회에서 목회자가 되어가지고 설교하는 사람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변화하여 예, 예전에는 어둠이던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빛을 비추어주는 사람이요, 다른 사람에게 소금이 되어주는 사람으로 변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변화가 어디서 왔느냐? 우리 주님으로부터 왔다. 우리가 믿는 거룩한 신앙으로부터 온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줌으로써 하나님의 일꾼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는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세 번째로 사도 바울은 자신에게 능력을 주신 주님 앞에 감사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처음에 능력의 원천이 자기 자신, 인간의 노력에 있는 줄 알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베냐민 지파였다라고 하는 사실을 자랑스럽게 생각했습니다. 베냐민 지파는 이스라엘의 왕가의 지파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바리새인이 된 것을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매사를 신앙적 원칙을 따라서 살자라고 이렇게 생각한 수도사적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니까, 이런 사람의, 사람의 눈으로 그냥 평범한 사람들을 보면 저 사람들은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성전을 찾아오지만 세상에 나가면 세속적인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야. 그런데 우리는 모든 일을 신앙적으로 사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생각을 했다 이거죠. 그 다음에 공부를 했습니다. 그 당시에서는 최고의 스승 가말리엘 문하에서 그것도 우수한 학생이었기 때문에 이 자부심이 굉장히 컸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런 좋은 부모를 만나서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자부심, 공부도 잘해요. 그 다음에 배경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종교적 배경도 굉장히 훌륭해서 장래가 촉망되는 그런 청년이었다라고 하는 것인데, 사도 바울은 이것을요 나중에 나의 영혼에 해로운 것으로 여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닌데 자라나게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은혜를 깨닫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이 긴 안목으로 보면 별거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비행기를 타보시면 아시지요? 밑에서 보았더니 육삼 빌딩이 높아 보이고, 여러분 치현교회가 다른 교회보다 높아 보이는데 하늘 위에서 보니까 그게 그것입니다. 무엇이 높은지 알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눈으로 보니까 조금 좋은 대학 나오고 많이 배우고 또 여러 가지 부러워하는 것들을 가졌으면 좋아 보이고 훌륭해 보이는데 하나님의 눈으로 보니까 별것 아닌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임금님이 신하들을 다 모아놓고 이런 문제를 냈습니다. 벽에다가 붓을 들어가지고 선을 하나 쫙 걷습니다. 그리고서는 신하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선을 건드리지 말고 이 선을 짧게 만들어라. 선을 그어놓고요. 선을 그어놓고 손 하나 건드리지 말고 이 선은 건드리지 말고 짧은 선으로 만들라고 하니까 생각이 나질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게 짧은 선이 될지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그렇게 해? 어떻게 할 수 있어? 불가능한 것이야. 왕이 잘못된 문제를 내서 이렇게 생각하는데 한 사람이 앞으로 당당하게 나아갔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했을까요? 그 사람도 붓을 들었습니다. 붓을 듣고 나서는 임금님이 그려놓은 선에다가 그 밑에다가 그거보다 두 배나 되는 선을 그었습니다. 그랬더니 그때서야 임금님이 그은 선이 짧아져 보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만 있을 때는 그것이 커 보였지만 다른 것과 비교해 보니까 보잘것없는 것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인간의 능력을 자랑할 때는 커 보였지만 하나님의 무한하신 능력과 비교해 보니 인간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이 보잘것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능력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살아야 되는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모세가요, 애굽의 학술을 다 배웠습니다. 애굽의 문물을 다 배웠습니다. 굉장히 훌륭하고 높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사십 대에 세상을 구원해 보려고 자기가 히브리 사람인 것을 알고 고난당하는 히브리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편안하게 해보려고 세상에 나아가서 자기의 지혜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려고 했는데 오히려 그것을 그것 때문에 사막으로 쫓겨가는 그런 일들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십 년이 지나고 팔십 세가 되어서 머리도 희연해지고 육체도 연약해지고 이빨도 흔들흔들하고, 여러분 저는 오십 조금 넘었습니다만 벌써 어깨가 아파요. <laughs> 오십 넘으니까 이 현대 문명의 사회에서도 어깨가 아프고, 여러분 또 허리 아픈 사람들 많죠? 허리도 아프고 <laughs> 몸에 오만 가지가 넘는 부속품 가운데 고장이 나가지고 이 씨름하는 것이 우리 어떻게 보면 인생이라고 볼 수 있는데, 팔십이 넘은 노인에게 나타나셔서 모세야 내가 너를 쓰겠다 하니까 하나님의 계산이 틀렸습니다. 하나님, 내가 젊었을 때에 세상 문물, 애굽의 문물 다 배웠을 때에 왜 오지 아니하시고 지금에 오십니까? 여러분, 사십의 능력이나 팔십의 능력이나 하나님이 보실 때는 똑같다는 것입니다. 스무 살짜리의 팔씨름이나 팔십 노인과의 팔씨름이나 사람의 눈으로 보니까 누가 조금 더 세고 약한 것이지만 하나님이 볼 때는 그게 그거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능력을 따라 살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자기의 능력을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버린 빈자리에 하나님의 능력을 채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나는 살아가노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능력을 채우면요, 홍해를 가르잖아요. 사람의 능력으로 홍해를 가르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능력이 함께하니까 광야의 길에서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얻습니다. 사람의 능력으로 광야에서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능력으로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능력이 이기게 하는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당하고 있는 이 환경의 문제, 여러분들이 당하고 있는 이 위기, 풍랑의 문제는 여러분의 힘으로 이길 수가 없어서 풍랑인 것입니다. 물론 맞서 싸워야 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우리는 맞서 싸우다가 내 힘을 넘어서는구나 하고서는 포기하거나 도망가거나 아니면 그냥 자포자기하는 것이 인생인데, 믿음의 사람들은 여기에서 하나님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내 힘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의 능력을 나에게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믿음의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지혜가 많다 한들 우리의 지혜가 얼마나 클 것이며, 여러분 건강한다 한들 우리의 건강이 얼마나 클 것입니까? 그러나 어떤 사람은 지혜를 자랑하고, 어떤 사람은 건강을 자랑하고, 어떤 사람은 재물을 자랑하고, 어떤 사람은 자기를 자랑하지요. 인물을 자랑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에게 인물을 주지 않아서 인물 자랑하지 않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체격을 주지 않아가지고 체격 자랑하지 않게 한 거 감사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나아가 보면 열심히 체력 훈련해가지고 아름다운 몸매 남자나 여자나 그것을 다 사모하고 있습니다. 별것 아닙니다. 여러분, 건강에 필요한 체력을 가지시면 되는 것이지 남에게 멋지게 보이려고 하는 체력 가질 일이 아니다 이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실망하고 절망합니다. 여러분, 우리 가진 것 없는 거 그거 두려워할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위에서 보니까 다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갖고 살면 임금의 그림, 선보다 더 큰 줄을 우리가 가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능력을 주신 주님 앞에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이 감사하십시오. 주님은 여러분들에게 능력의 원천이십니다. 감사하는 자에게, 능력을 구하는 자에게 주님 자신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런 감사를 가지고 살아갈 때에 우리가 삶에서 승리하지 않겠습니까? 인생의 전투에서 승리하지 않겠습니까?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으리라 그렇게 믿습니다. 주님의 풍성하신 은혜가 오늘 사도 바울이 자신의, 자신의 것을 버리고 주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찬양을 드렸던 것과 같이 우리의 신앙도 이와 같은 놀라우신 은혜로 충만한 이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